안녕하세요. 어머니께서 제가 이상하다는 식으로 자꾸 몰아가셔서 너무 답답한 나머지 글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먼저 가족 소개를 드리자면 우리 가족은 어머니, 30대 후반의 오빠, 3살 터울의 저까지 단출한 가정입니다. 친정어머니는 대치동 꼬마 빌딩 건물주입니다. 처음부터 저희가 잘 살았던 건 아닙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20년 전쯤 몰래 숨겨온 아버지의 큰 빚 문제로 가족 모두가 빚더미에 앉게 되자 결국 이혼 후 얼마 되지 않아 돌아가셨고, 어머니께서는 그래도 우리 아버지이고 돈 문제만 아니었으면 좋았던 사람이니 아버지 돌아가신 후 제사며 명절이며 한 번도 빠짐없이 지내주고 계십니다. 어머니께서는 그 후 열심히 노력하셔서 부를 이루셨고요. 20년 넘게 일하시고 부동산 투자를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실한 어머니를 본받아 저랑 오빠도 이름 들으면 알만한 회사에서 사회생활 10년 이상 하고 있고요. 문제의 발단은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의 오빠에 대한 사랑과 차별 때문에 불만을 가져왔습니다. 오빠가 수원에서 자취하다가 서울지사로 오게 되었는데 그 당시 짐이 많다며 제가 쓰고 있던 큰 방을 양보하라고 해서 작은 방으로 쫓겨났습니다. 그럼 출퇴근 힘드니깐 차라도 사겠다 했더니 오빠가 차 가져오면 주차 공간 없다. 주차하려면 저기 건너편 멀리 있는 공용주차장에 주차해라고 하시더군요. 3교대 근무했던 저는 그럼 아침 일찍 출근하거나 늦게 퇴근하면 비 오고 눈 오면 어떻게 하냐고 항의하다가 결국 어영부영 시간이 지나갔고 대학원과 일 병행으로 공부할 공간이 없어진 저는 집을 나와 자취를 하게 되면서 오빠는 큰 힘 들이지 않고 그 큰 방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잘한 차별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본격적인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할아버지 재산을 오빠가 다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통보만 받았고요. 일방적인 통보 당시 어머니께서는 너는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네가 받으면 자금 추적당하니 어쩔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결국 2017년 어머니께서 오빠에게 할아버지 재산으로 대치동에 재개발 예정인 아파트를 갭투자로 사줬고 그 집은 현재 호가 26억 이상 되었으며 현재 빚 갚으며 들어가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땡전 한 푼 받은 거 없는 상태이고요. 엄마는 말로는 내 집도 알아봤다고는 하는데 제가 모은 돈으로만 사려고 하니 동네가 다 서울 외곽의 외진 곳이어서 내가 불만을 가질까봐 못 사고 적당한 곳을 보던 중 집값이 너무 올랐다고만 하시더군요. 저는 2년 전 결혼하게 되었고 받은 돈이 없다 보니 신랑과 돈을 모아서 노원의 현 시세 8억짜리 집을 반반 돈을 내서 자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집에 들어올 때도 제 돈 3억 3천에 혼수도 따로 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차도 없어서 시부모님으로부터 13만 킬로 탄 그랜저 받았습니다. 요즘 오빠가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데 상대방 여자가 갖고 올 수 있는 돈은 혼수 예단 포함해서 2억 이내라고 하네요. 그러고 대치동에 살게 되고요. 게다가 친오빠 차는 벤츠입니다. 최근에 여친 소개해 준 데서 만났는데 저랑 동갑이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저런 조건 생각 못하고 그 여친을 보고 호의적으로 다가갔는데 여친애가 편해졌는지 말투도 건방져지고 저보고 어디 사냐고 물어보는데 노원이라고 얘기하다가 순간 현타가 왔습니다. 얘는 편하게 대치동 살고 나는 노원. 내가 못 받은 재산을 얘가 들어와서 호의호식한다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 어머니께 말씀드렸고 어머니께서는 갭투자를 하거나 어머니 집 팔면 강남 입성 도와주겠다고 하시는데 내가 왜 이사하고 엄마 노후를 갉아먹어야 하는데 걔는 시집 오자마자 대치동에 벤츠 타고 다니게 만드냐고 말했습니다. 엄마가 원했던 그림이냐고요. 딸은 힘들게 살고 며느리 편하게 살게 하려고 이렇게 딸한테 상처 주고 있냐고 했어요. 어머니께서는 어쩔 수 없다고만 하며 저를 달래려고만 합니다. 달래질 리가 있나요? 더 섭섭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인데 우리 집에 제주도 재산이 하나 더 있는데 오빠 이름으로 되어 있는 상태였고 거기서 나오는 세를 어머니께서 오빠 대치동 집 빚 갚는 걸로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저는 현재 1년간 무급 난임 휴직 중에 신랑이랑 금전 문제로 크게 싸운 적이 있습니다. 서로 못 살겠다고 각자 집에 찾아갈 정도로요. 시험관이 약 500 정도의 목돈이 들어갈 예정이고 생활비마저 빠듯한 상황인데 정부 지원금마저 못 받게 되면서 스트레스가 상당했습니다. 제 딴에는 어머니께 손 안 벌리겠다고 하다가 대판 싸웠던 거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었는데 엄마는 몰래 오빠를 도와주고 있었다는 걸 안 후 배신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께 엄청 뭐라고 하니 저보고 징글징글하대요.
너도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하지 그랬네요. 저는 엄마가 오빠한테 다 주지 않고 돈 보태줬으면 노원에 안 산다고 했어요. 그러니 강남 입성 나중에 시켜준대도 그러냐고. 그럼 나는 강남 입성하려면 2번 이상 이사해야 하고 걔는 거의 공짜로 한 방에 편하게 오고 이건 아니지 않냐고 했어요. 어머니께서 이 사실을 친오빠한테 전하니 오빠는 본인이 집 팔고 나누자 그리고 손절하자고 하고 저는 저 집 유지하고 결혼하면서 나는 친정에서 1시간 거리인 노원 살면서 며느리는 대치동의 벤츠에 우아하게 어머님 이번에 집값도 올랐어요. 호호호. 이런 모습 못 보니 상견례며 결혼식 심지어 명절 제사에도 안 간다고 저도 손절이라고 했습니다. 이 불공평한 상황에 불만 갖는 제가 이상한 건가요? 본인 재산 뺏기게 될 것 같으니 손절하겠다는 친오빠가 이상한 건가요? 엄마가 주위 사람들한테 물어보래서 답답한 마음에 글 남깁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